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은 그 어느 때보다 세련되고 우아한 디자인으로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는다. 전면부에서는 대형 크레스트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다이아몬드 패턴의 그릴 디테일은 입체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얇고 날렵한 쿼드 램프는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로 좌우로 길게 뻗은 형상이 차량의 너비를 강조하면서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준다. 보닛 위로는 길고 섬세한 라인이 흐르며 마치 조각한 듯한 조형미가 느껴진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디자인은 매끈하고 절제된 선들이 특징이며 도어 손잡이까지 플러시 타입으로 처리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일체감을 높였다. 크롬으로 마감된 윈도우 라인과 하단 몰딩은 고급감을 극대화하며 대형 휠 아치는 근육질의 볼륨감을 형성해 스탠스를 단단하게 만든다. 후면부로 시선을 돌리면 리어 램프 또한 쿼드 구조로 구성되어 전면과의 통일감을 준다. 얇고 세련된 램프는 트렁크 lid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라인처럼 보이며 야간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범퍼 하단은 듀얼 머플러와 디퓨저 형상으로 마감되어 스포티한 감성을 살렸다. 테일게이트는 전동으로 작동되며 내부에는 넓은 적재 공간과 평평한 플로어가 구성되어 실용성까지 놓치지 않았다. 라이트의 점등 방식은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되어 차량에 탑승하거나 잠금을 해체할 때마다 존재감을 드러낸다. 리어 윈도우에는 보이지 않는 형태로 통합된 와이퍼와 스포일러가 정갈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후면의 조형미는 세련됨과 안정감을 동시에 준다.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진다. 도어를 열면 무광 메탈과 나파 가죽, 원목이 조화를 이루는 마감재가 고급 호텔의 라운지를 연상시킨다. 운전석에 앉으면 눈앞에는 커다란 디지털 클러스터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펼쳐지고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모드에 따라 애니메이션이 변하는 방식으로 몰입감을 더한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한 그립감과 정교한 버튼 배치가 특징이며 손이 닿는 모든 곳에 부드러운 가죽이 사용되어 촉감이 탁월하다. 센터 fascia는 터치 방식의 컨트롤러와 간결한 버튼 구성으로 구성되며 상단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 다양한 정보를 고해상도로 제공한다. 공조 시스템은 터치식 패널과 피드백 진동을 통해 조작이 가능하고 송풍구는 은은하게 숨겨져 있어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룬다. 시트는 인체공학적 설계를 바탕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했으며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준다. 뒷좌석 공간은 탑승객을 위한 배려가 가득하며 reclining 기능과 전동식 블라인드, 개별 공조 시스템이 제공되어 마치 퍼스트 클래스와 같은 편안함을 선사한다. 오디오 시스템은 고급 사운드 브랜드와 협업한 스피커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으며 차량 내부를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준다. Ambient light는 무드에 따라 색상을 바꿀 수 있고 천장과 도어, 발밑까지 정교하게 배치되어 야간 주행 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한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은 주행 성능에서도 고급 세단의 품격을 유지한다. 새로운 powertrain은 저소음과 고효율을 실현하며 가속 시 부드러운 응답성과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한다. 전자식 서스펜션은 도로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반응하며 코너링 시 차량의 쏠림을 최소화하여 승차감을 극대화한다. 전자식 AWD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구동력을 정밀하게 배분하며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시스템은 차간거리 유지, 차선 중앙 유지, 자동 감속 및 재가속까지 지원하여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고 도심에서는 자동 주차 기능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조작을 돕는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충돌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또한 차량 내부에는 얼굴 인식과 음성 명령으로 작동하는 스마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키 없이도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다. 스마트폰과의 연결성도 강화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차량 내 인터넷 접속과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가능하다. 모든 기술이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사용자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차량의 궁극적인 목표다. 제네시스는 G 팔십을 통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냈으며 품격 있는 디자인과 혁신 기술의 조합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전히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제시한다.